지난달 정대유 전 인천경제청장이 자신의 SNS에 올린 글로 파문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송도 6·8공구 개발과 관련한 불법 행위를 암시했기 때문인데요. 정 전 차장이 처음으로 인천시의회 조사특위에서 공식 입장을 밝혔는데 관련 의혹에 대한 수사 의뢰를 촉구했습니다. 이형구 기자입니다.
인천경제청 차장이 지난 14일 자신의 페이스북에 올린 글입니다. 송도 6·8공구 개발 과정에 불법 행위를 의심하게 만드는 내용이 곳곳에서 드러납니다. 언론과 사정기관, 시민사회단체까지 한통속이라고 비난하는 내용이 담겨있습니다. 인천시의회 조사특위에 나온 정 전 차장은 먼저 언론에 대해 불만을 토로했습니다. 시민의 재산을 찾자는 취지에서 폭로했는데 인사 불만 등과 결부시켜 정신적 고문을 가하고 있다는 주장입니다.
한수를 뛰어넘어서 시민의 재산을 찾자는 겁니다. 근데 이런 뜻을 반하는 기사가 나가면 그건 잘못된 거죠.
역시 한통속으로 지칭한 사정기관과 시민사회에 대해서도 입장을 밝혔습니다. 사정상 특정하진 못해도 실체가 있다는 점을 분명했습니다.
사정기관에도 관변단체가 많습니다. 제가 지칭하는 것은 사정기관에 속한 관변단체를 지칭하는 겁니다. 업체와 업체의 지원을 받는 그 시민단체입니다.
그러면서 수사 의뢰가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인천시 감사나 시의회 조사특위로는 이 문제를 바로잡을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
초지일관 말씀드리는 게 그겁니다. 이 부분은 제가 특정을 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 방법은 뭐냐? 결국 수사를 해서 특정화 시킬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수사 의뢰를 해야 된다. 우리 시에서.
이 문제는 전임 시장 시절부터 이어진 오랜 문제라고 주장했습니다. 전현직 시장 시절엔 사업자 측에 저렴한 땅값 혜택을 줬고,
그때 당시 결정된 토지 가격 240만, 이것도 사실 터무니없는 가격으로 저희들이 한 겁니다. 인천타워를 짓지 않는데 300만 원이라는 땅값은 이는 터무니없는 가격이다 이거죠. 그 부도덕한 우리나라 굴지의 대그룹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것은 우리 인천 시민, 우리 국민들이 분노할 일입니다.
송영길 전임 시장 시절엔 잘못된 점을 바로잡기 위해 전권을 위임받았지만 돌연 대기 발령이 났다고 주장했습니다.
토지 대금을 10원 내지 않는 상태에서 그 계약서에 의해서 우리 6·8공구 전체 가처분 면적이 69만 평입니다만 69만 평 전체에 대한 전체를 사실은 볼모로 잡고 있었습니다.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세계적인 양 그룹이 이런 부도덕한 그 행위를 한다 해서 제가 이건희 회장하고 정몽규 회장님한테 보낸 그 문건 때문에 저를 대기발령 만 4개월 만에 제가 대기발령을 받았습니다. 그 일이 있은 연후에.
한편 이날 특위에 출석한 SLC, 즉 송도 랜드마크 시티 유한회사 관계자는 SLC는 151층 인천타워를 포기한 적이 없으며 102층으로 낮추자는 것을 포함한 계획 변경도 인천시가 먼저 제안했다고 주장했습니다. 티브로드 뉴스 이영구입니다.
송도 680.